어, 케이블 방송 있지 않습니까요? 방송 번호를 따야 돼요.
음,
근데 너무 그, 그 뭐, 천오백 번 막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케이블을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제가 그 실버 티비라고 예, 거기에 고문으로 조금 있었어요.
통신, 네. 네, 실버 티비. 네.
그래서 그 방송 그 티비 자서전이라는 그 프로를 그 저기에서 그 만들어서 그것도 좀 관여도 하고 그래 봤는데 그 이 지금 현재 그 케이블 공중파는 힘들더라고요.
음,
굉장히 힘들어요.
근데 이제 그게요, 힘든 거가 아니라, 우선 저 그, 어, 에스케이 브로드밴드하고 하려면 송신료가 한 달에 한 팔구백 나가요.
예, 예. 그럼 그 통신, 예, 맞아요.
예. 그, 그거 나가는 게 힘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시스템 만들어야 되는 차요.
예, 예,
차, 방송차가 없으면 안 돼요.
예.
중계방송차. 그게 이제 힘이 들죠. 그래도 그게 한 다섯 대는 가져야지 바로 전국에서 경매를 보거든요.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뭐를 하려고 했냐면, 어, 아까 얘기하신 대로, 어, 지금 이런 뭐 방송에서는 돈을 못 벌고 돈을 버는 거는 산지를 나갑니다. 방송차가.
음,
거기서 경매를 바로 불러버려요.
음,
음,
예.
음,
뭐 산지에 가서.
음,
뭐 오늘 산에 글로 가는 거죠.
깔끔한 거니까.
음, 음,
고구마 밭, 그럼 고구마 밭 가는 거예요.
음,
그럼 거기서 경매를 직접 하는 거예요.
음,
음,
직접 해갖고 주문 들어온 대로 택배로 붙일 수 있도록 현장에서
음.
아,
그 방송 해면서 그거를 제가 하려고 저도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아.